오늘 어, 수요 예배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또 예배에 나오신 어, 대동교회 성도님 여러분들을 어, 예수 이름으로 크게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주님 주신 은혜가 우리 마음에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끌지 않으면, 은혜 주시지 않으면 우리 가운데 한 사람도 주님 앞에 나올 수 없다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늘 또 믿음 주시고 힘 주시고 은혜 주셔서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하셨사오니 이 시간 힘을 더딛고 다시 한번 주님과의 깊은 친밀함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그 만나서 대화를 나눌 때 보면은 될 수 있으면 이 종교 문제하고 정치 문제는 피한다고 합니다. 같은 친한 친구끼리라도 될 수 있으면은 예, 종교 문제, 정치 문제를 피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서로 간에 주관이 다르고 또 이야기하다 보면 갈등만 초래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그런 주제는 피하고 일상 대화를 주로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신자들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신앙적인 대화를 많이 하고 또 받은 바 은혜를 나누는 생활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러한 은혜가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심령 가운데 충만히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어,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눌 제목의 말씀은 심판 아래 있는 온 세상입니다. 심판이라는 이 단어를 딱 들으니까 심판이라는 단어가 먼저 우리 가운데 부정적인 의미를 줍니다. 그렇지만 이 심판의 원래 개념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언제나 긍정적인 의미로 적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 여러 가운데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심판의 의미에는 의롭게 하다, 구원하다, 건져내다라는 그런 뜻 등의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의미를 마음에 깊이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앞에서 논증해온 내용에 대해서 이제 결론을 내리는 부분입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이방인들의 죄와 도덕주의자들의 죄, 또 이방인, 유대인들의 죄에 대해서 날카롭게 지적을 했습니다. 이방인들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대한 지식이 없으니 조물주를 피조물보다 더 섬기는 우상숭배에 빠져서 어, 결국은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도덕주의자들은 이 율법주의자들을 말하는데 어, 율법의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끊임없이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충성을 요구하고 어, 헌신을 요구하고 그러면서도 그 마음에 기쁨이 없는 이런 사람들을 말합니다. 유대인들의 죄는 어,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그런 특별한 자부심 가운데 남을 판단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어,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행한 대로 보응한다 말씀하셨는데 유대인들은 남을 판단하는 그 자리에 올라서 어, 남을 판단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바울은 이런 그들의 죄에 대해서 날카롭게 지적을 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다시 한번 유대인들의 반론을 잠재운 후에 결론적으로 모든 인간은 다 죄 아래 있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근본적인 인간의 죄성에 대해서 또 공의로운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배우고 구원의 필요성과 절박함을 영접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일 파트, 죄 아래 있는 인간, 첫째 참되신 하나님. 어, 이 장 앞부분 장과 삼 장 어, 팔 절까지 내용을 살펴보면은 할례받은 유대인도 이방인들과 다를 바 없다는 이런 다를 바 없는 죄인이라는 바울의 논쟁에 대한 이런 유대인들의 반론이 있었고, 바울은 이에 대해서 대답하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두 가지 변론에 대해서 반론에 대해서 대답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할례받은 어, 자들은 지옥에 가지 않는다는 그릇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할례를 받았을지라도 율법을 순종치 아니하면 그 할례가 무익하다는 사실을 선언했습니다. 그렇다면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입니까? 또 할례의 유익이 무엇입니까? 바울은 이런 반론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합니까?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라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특권과 축복을 받았습니다. 특히 로마서 구 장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받은 여덟 가지 특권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양자됨과 영광, 언약들, 율법, 예배, 약속들이 있습니다. 가장 큰 특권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유대인들은 신실하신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며 그분을 통해서 구원을 얻고 누릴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도리어 성경에 약속된 메시아를 죽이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의와 교만에 사로잡혀 도리어 이방인들을 멸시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유대인들이 다 믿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그들 가운데 얼마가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면 어떻게 됩니까? 말씀을 맡은 인간이 불신실하였으니 하나님의 신실성도 없어지는 것이 아니냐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사람은 다 거짓됩니다. 이방인도 거짓되고 유대인도 거짓됩니다. 세상에 거짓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까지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다 거짓되되 하나님은 홀로 참되신 분이십니다. 또한 바울은 인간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히 드러났으니 죄인처럼 심판받을 필요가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했습니다. 결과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다고 해서 인간의 죄악이 정당화되거나 합리화되어서는 안 됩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십자가에 넘긴 사건이 인간에게 구원을 가져왔으니 가룟 유다가 한 일이 잘한 일이 아니냐는 그런 논리로 접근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논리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의 죄는 죄로서 드러나야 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은혜로서 드러나야 합니다. 그래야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둘째, 죄 아래 있는 인간. 이제 구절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바울이나 로마에 있는 성도들도 근본적으로는 이방인들과 다를 바 없고 유대인들과 조금도 다를 바 없는 타락한 본성을 가진 존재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든 인류는 근본적으로 죄의 세력 아래 사로잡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원죄에 관한 교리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사건이 어째서 그렇게 큰 죄가 됩니까? 우리가 표면적으로 드러난 내용만 보면은 선악과 따먹은 사건은 예를 들면 아버지가 이제 술 타면서 아들에게 이르기를 집에 사탕을 한 봉지를 사놨는데 먹지 마라. 이 사탕 먹는 날에는 네가 혼나고 집에서 쫓겨난다는 말과 같습니다. 사탕 하나 먹은 일이 아들에게 무엇이 그렇게 중요한 일이어서 나중에 이 아들을 집에서 쫓아내고 호적에서 파버리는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아까 선악과 삼은, 따먹은 사건은 선악과를 따먹고는 말미암아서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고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이 선악과를 따먹은 사건은 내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쫓아낸 사건입니다. 우리 마음이 보기보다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내 마음의 왕으로 모시지 않고 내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 된 사건이 바로 선악과 사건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끊어졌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끊어졌으므로 더 이상 하나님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 선악은 하나님만이 결정하셔야 되는데 이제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는 내 인생의 주인 내가 되어서 내가 선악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것이 원죄입니다. 이 원죄 규례를 마음으로 깊이 우리가 깨닫고 주는 의미를 마음으로 깊이 묵상하며 어, 예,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죄를 지은 정도가 큰 것인지 작은 것인지 그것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본성 자체가 부패하고 거짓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 아래 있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십 절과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과 십이 절을 제가, 제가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성경에 하나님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고 했습니다. 깨닫는 자도 없다는 이런 말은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상실했다는 것입니다. 찾는 자도 없다는 이런 말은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의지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치우쳤다는 말은 창조주 하나님을 기피하고 등을 돌리는 것을 말합니다. 무익하다는 말은 우유가 부패하여 먹을 수 없게 된 상태를 말하는데 윤리적으로 부패하여 아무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이 다 이기적인 욕심에 사로잡혀 선을 행하는 자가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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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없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교 랍비 가운데는 의로운 영혼은 죽지 않는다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며 한 사람도 예외가 없다는 사실을 선언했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의인이 있다면 그 사람은 복음이 필요 없고 그리스도가 필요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단번에 완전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그리스도의 죽음은 헛된 것이 되고 맙니다. 물론 인간적인 기준으로 보면 의로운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으로 볼 때 모든 인간은 죄인입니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깨닫는 사람도 없습니다. 다 변절하였으며 상한 우유처럼 하나님 앞에 무익한 자가 되었습니다. 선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내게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도 내게로 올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거듭나지 않은 자연인으로서의 우리는 모두 다 죄 아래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마음으로 깊이 인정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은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이는 시편 오 장 구 절, 백삼십구 장 사 절, 십 장 칠 절 말씀을 인용한 내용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어, 목구멍, 혀, 입술, 입은 모두 언어기관에 속합니다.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놀라운 능력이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우리의 언어기관이 죄로 오염되어 있음을 밝힙니다. 목구멍이 열린 무덤과 같다는 말은 더러운 욕망과 부패한 냄새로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입술로 끊임없이 중상모략하고 거짓말을 합니다. 입에는 미움과 증오심, 저주와 악독이 가득합니다. 가득하다는 말은 습관적으로 난폭한 말을 내뱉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흉악한 강도나 깡패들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가장 평범한 인간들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이요, 자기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하는 말, 말입니다. 말과 글은 그 사람의 내면에 있는 인격과 생각의 표현입니다. 사람이 마음에 저주와 악독을 품고 있으면 반드시 그 언어에서 저주와 악독이 묻어나옵니다. 사람을 미워하면 그 말에 그 미움이 묻어나옵니다. 이로 인해서 사람들이 상처를 받습니다. 마음에 쌓은 악에서 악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릅니다. 피 흘리는 데 빠른 발은 바로 행동으로 짓는 죄를 가리킵니다. 악행하는 데 열심을 냅니다. 이런 자들의 삶에는 파멸과 고통이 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죄를 범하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율법을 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기 내면에 숨어있는 죄성을 깨달아야 우리는 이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죄인임을 깨닫고 구원을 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자신은 아직 그래도 비교적 의인이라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이런 비교적 의인이라는 생각에서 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암 환자가 자신이 암 환자라는 사실을 부인하면 할수록 치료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러므로 빨리 현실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처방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가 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이상에서 볼 때 인간이 본질적으로 부패해서 선한 것이 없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목구멍, 혀, 입, 입술, 발, 눈 모든 이 지체들이 악을 행하는 도구로 잘못 사용되는 것은 그 마음에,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으니 홍수처럼 마음에서 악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터져나온 악을 또 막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함이 모든 경건의 핵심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근본적으로 부패한 내 자신의 모습을 진실히 발견하고 또한 경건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새롭게 회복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곳에 참석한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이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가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성품을 깊이 깨달아 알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계명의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천둥이 치는 상황 가운데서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가까이 접근하는 것을 금하시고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의 말씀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을 갖도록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우리가 오랜 동안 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 타성에 젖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잃어버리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신앙을 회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다음 세대들에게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꾸준히 전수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절대적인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도록 도우며 주일 성수와 십일조 교육을 감당해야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자신이 먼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회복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마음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쉽게 죄를 짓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이 의미에 대해서 조이 도우슨이라는 이런 목회자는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죄에 대한 사람들의 네 가지 태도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첫째는 손해가 막심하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마음이 죄에 끌리지만은 죄를 지으면 자기에게 손해가 되고 자기가 겪는 괴로움이 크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둘째는 죄에 대해 도덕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의 평판이나 도덕성이 죄가 나쁘다고 하니까 죄를 짓지 않는 사람입니다. 어, 셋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진실한 어, 그리스도인입니다. 죄를 짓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니까 죄를 짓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진실하게 신앙생활을 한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죄에 대한 이러한 태도는 온전한 것이 되지 못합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들은 죄에 대한 태도를 하나님과 동일한 태도로 갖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시야로 죄를 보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미워하듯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이 죄를 더럽게 여기듯 죄를 더럽게 여기는 태도를 말합니다. 이러한 사람만이 진실로 하나님의 경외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파트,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는 온 세상. 어, 바울은 이사에서 온 세상이 다 죄 아래 있다는 사실을 성경 말씀을 근거로 밝혔습니다. 이제 바울은 어떤 결론을 내립니까? 십구 절 말씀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구 절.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심판 아래에 있다는 말은 재판 상황을 뒷바꿀 만한 모든 가능성이 다 사라지고 이제는 정죄 선언만을 받을 수, 정죄 선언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피고인의 상태를 말합니다. 이는 가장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받을 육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우쳐 주기는 하지만 그 죄에서 벗어나는 길을 보여주지는 못합니다. 따라서 율법은 온 세상이 죄 아래 있으며 결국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는 사실을 깨우쳐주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성경은 타락한 인간에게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 곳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노아의 홍수 심판은 인간의 죄악을 철저히 형벌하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첫째 죽음은 육신의 죽음입니다. 우리의 육신은 이미 죽음을 선고받았습니다. 누구든지 죄로 인하여 한 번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죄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 집행 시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십 년 뒤일 수도 있고 오십 년 뒤에 집행될 수도 있고 팔십 년 뒤에 집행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이 심판은 부활한 후에 받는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는데 이것이 둘째 사망입니다. 온몸이 불에 타는 듯한 고통을 당하지만 그날에는 주, 다시 죽을 수도 없습니다. 영원히 형벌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 없었더라면 유황불 구덩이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깊이 깨달을 때 주님의 구속의 사랑을 더욱 깊이 덧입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재림에 관한 말씀을 하시면서 롯의 처를 기억하라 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유황불로 심판을 받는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도 세상에 대한 미련으로 뒤를 돌아보다가 결국 롯의 처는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죄에 대한 심각한 고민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심판에 대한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결국 우리도 동일한 멸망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고 차갑지도 뜨겁지 않는 우리의 신앙을 회개해야 되겠습니다. 또한 거룩한 열망으로 우리 마음에 충만할 때 마지막 때에 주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한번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모든 인간이 죄 아래 사로잡혀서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이 사실을 언급하면서 이 사실이 우리 마음에 어떤 지식적으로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새겨지고 내 마음에 깊이 받아들여서 삶 속에서 자신의 무능함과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타락과 부패한 자신을 깨닫고 주님 앞에 나오는 자세가 필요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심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보면 하나님은 어, 인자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또 영원히 노를 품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심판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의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잘 알 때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 새롭게 신앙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가질 수가 있음을 봅니다. 그래서 첫째, 습관적이고 형식화된 신앙생활을 회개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회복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경건한 생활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기도와 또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나가는 경건 생활, 이 경건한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더 깊이 깨달아가게 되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알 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심령을, 경외하는 신앙 태도를 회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둘째로 날마다 십자가 사건을, 십자가 사건을 묵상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십자가 사건이 내 마음에 또 내가 들은 지식적으로 아는 지식으로 끝나지 않고 이 십자가 사건이 나의 삶의 실제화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시기 때문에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한번 노하셨다가도 곧 돌이키시고 죄악을 따라 처벌치 않으시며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기십니다. 인자하심과 의로우심으로 영원까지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비로우신 인자하신 하나님께서는 또한 공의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공의 하나님께서 죄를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우리가 평소에 살아가면서 죄에 대한 나의 태도가 어떠합니까? 죄를 어떠한 자세로 바라봅니까? 죄가 주는 결과가 얼마나 심각한지 우리가 깊이 깨닫고 느끼고 있는지 한번 묵상하고 돌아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십자가상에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의도, 그 마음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 죄에 대한 무서운 진노와 저주를 그리스도께 대신 쏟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셨습니다. 그 죄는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을 만큼 악하고 지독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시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러한 죄를 바라볼 때 우리가 죄를 멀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죄에 대해서 바로 할 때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타락한 본성대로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처럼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잃어버릴 때 우리는 타락한 본성을 따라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묵상하고 십자가 사건이 나의 삶의 실제화되어지고 그 사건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죄 사함을 구하고 이 시대에 은혜 받고 엘리야, 엘리야 시대 엘리야와 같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찾아가는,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깨닫고 인지하는 그런 본성 자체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거듭나고 중성난 우리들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지만 때로는 죄로 말미암아서 우리 마음이 무뎌지고 또 이제 습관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바르지 못하는 신앙생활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회개하고 하나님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다는 이 사실을 생각할 때 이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근본적으로 부패하여서 나는 도저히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다는 이 사실을 마음에 깊이 받아들이고 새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다 아는 바와 같이 바리새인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에 나온 것처럼 예, 세리처럼 이런 겸손한 기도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감히 하늘 들어 눈을 바라보지도 못하고 눈을 뜨지도 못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심령을 위로하시고 그 마음 가운데 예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심어주실 것이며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심어주셔서 이 시대에 우리가 노아같이 구원의 방주를 예비하는 삶으로 살아갈 할 것입니다. 오늘 이곳에 나오신 우리 대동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볼 때 한 분 한 분이 귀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 불러주셨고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찾으신 한 사람으로 여러분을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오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앞에서 바른 신앙 태도를 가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정되게 하시고 우리의 주위에 있는 불신자들의 영혼이 지옥 간 영혼들이 구원받는 역사 가운데 우리가 귀하게 쓰임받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하나님은 홀로 참되시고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거짓되고 근본적으로 부패하였습니다. 결국 모든 인간이 죄의 세력 아래 굴복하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놓여 있습니다. 이 사실을 마음으로 깊이 인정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깊이 갈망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